바로 그 비행물체가 나를 조선에 데리고 왔죠.
누나 근데 지금 뭐 하세요?
팬들과의 소통. 피곤한 오후에는 역시 달달한 모카라떼가 짱. 문익점 선생님이 왜 모카씨를 숨겨 들어왔는지 알 것 같다. 문익점 선생님, thank you.
어? 도쌤! 저 싸가지, 바가지 저거.
천재면 뭐래, 하버드면 뭐래. 애가 사회성이 없잖아, 사회성이.
그래요. 나 천송이에요. <laughs> 나 또 새로 이사한 집은 어떻게 또 알아서. 어떻게? 사인해줄까? 사진 찍어줄까? 그럼 갈래? 딱 보니까 나이도 어려 보이고 혈기왕성할 때인 건 알겠어. 알겠는데 가서 공부를 해. 아니 운동을 해서 좀 에너지를 발산시켜 보든지. 여기서 이상한 짓 할 생각으로 나 쫓아온 거면 너 진짜 잘못 짚었거든? 나 이런 일 한두 번 겪는 여자 아니고. 이런 변태 새끼! 야! 너 지금 무식하냐? 야! 너 지금 어디가 하시나 했더니 옆집 사시는구나. 쌀이. 아니 저 어린 놈 새끼가 사람 모르고 진짜. 아니 근데 진짜 나를 몰라? 북한에서 왔나? 외계인이야?
어? 형! 어! 현송이! 어, 더 이뻐졌네.
언제, 언제 왔어?
나? 삼십 분 전에.
어.
학교 간다며? 타, 태워줄게. 가자.
언제 와? 어, 천송이다. 와! 천송이 씨! 천송이 씨 한마디만 해주세요.
한마디만 해주세요.
한마디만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
저 옆집 어린 놈의 새끼. 쟤 여기 왜 왔어?
아는 사람이에요?
어? 어 알지. 우리 옆집 사람. 아, 깜짝 놀랐잖아요. 반가워가지고.
반가워요?
암요, 반갑죠.
할 말이 뭡니까?
아, 아까 내주신 레포트 말이에요. 그 양이 아주 상당한 것 같던데. 아유, 사람이면 또 모르잖아요. 이번 한 번만 저를 도와주시면 저도 언젠가 반드시 갚을 날이 있을 거고.
<laughs> 사람 인연 다 그런 거 아닌가요? <laughs>
사람 사는 건 그런 게 아니지.
네?
한 번 도와주면 두 번, 세 번 도와달라고 빌붙는 게 그게 사람이지. 인생은 인간이 철들기에 너무 짧거든.
전 항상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. 처음에 여기 오셨을 때 말입니다. 왜 바로 돌아가지 못하신 겁니까?
사고가 있었어요.
어떤 아이요?
저한테 처음으로 선물을 준 아이였어요.
그 사람 얼굴 너 기억나?
그 일은 왜 이렇게 신경 쓰는데?
소미는 그 남자가 첫사랑이래.
아이, 첫사랑은 좀 오바고 그냥 뭐 언젠가 한번 다시 만나보고 싶다 그 얘기지. 그쪽 몇 살이세요?
대답을 해야 되나?
이거 봐, 또 말이 짧아. 아니, 어린 나이에 무슨 백이 있어서 대학 교수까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나이가 있는데 반말은 좀.
병자년 방죽을 부르는군.
방금 연? 연이라고 했어요? 나한테 욕했어요? 아이, 저 또 또라이! 야, 너 어디가? 아침부터 수고가 많으시네요.
평소에도 자전거 애용하시나 봐요.
평소에도 스케줄이 없을 땐 자전거 애용해요. 그리고 프로포폴 애용하고요. 정말 효과가 짱인 것 같더라고요.
천송이 씨?
네?
원래 제 수업에는 베껴쓰기, 짜집기, 복붙 다 안 됩니다. 근데 이 레포트는 그러면 빵점이네요. 이의 있습니까?
내가 그렇게 잘못했어? 지들은 그렇게 다 알아? 그렇게 유식해? 아니, 대체 왜? 가만히 있어. 내려오지 말고, 씨. 음, 열려라 참기. 열려라 참기. 음, 열려라 참기. 헐, 진짜 열렸네.
열렸겠지. 내가 열었으니까.
오, 조선 욕쟁이.
나 욕하고 그런 사람 아니야.
욕쟁이, 왜 우리 집에 있어?
당신 집이 아니라 내 집이니까.
시끄러!
첫사랑이요? 음, 키가 좀 크고 훈남 스타일?
좋아하는 여자 스타일은 없고 싫어하는 여자 스타일은 있어요. 음, 주사 많은 여자? 무식하거나 잘난 척하는 여자? 그 모든 걸 다 모아놓은 여자 하나 있네요.
나 오늘 프로포즈한다. 십오 년 기다렸으면 많이 기다린 거 아니야?
어디서 지금? 이거 누구야? 너 누구야?
매니저가 따로 보이는데 매니저가 어디 있어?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십오 년 기다렸으면 많이 기다린 거 아니야?
이건 아닌 것 같아.
천성이다.
어, 한마디 해주세요.
어. 선생님 한마디만 해주세요.
어, 한마디 해주세요. 한마디 해주세요.
사람이면 또 모르잖아요. 이번 한번 저를 도와주시면.
왜 항상 다시 다시 다시.
아니 여기 여기. 야, 승민아 타고 가.
좀 찍어.
behind 돈 나가서 무서운 승민 선배. 용, 아니 승민이.
그럼 나는 이 얘기를 왜 해? 뭐 잘못된 것 같은데.
어, 이게 더 잘. 야, 완전 잘 나와. 완전 완전 잘 나와.
아, 웃으면 안 된다.
이런 어린 놈의 새끼가.
어? 어?
나 저러려고 만든 거야, 근데.
봐가지고 봐가지고.